다이어트를 위해 달리기를 시작한 지 어느덧 6개월째입니다. 지난 5월 중순부터 이달 13일까지 틈틈이 달리며 쌓은 기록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있는 약 448km에 달했습니다. 처음 1km도 뛰기 힘들었던 체력은 이제 5km는 가볍게 뛰는 수준이 됐고 큰 마음을 먹고 10km 마라톤에 도전해보자는 목표까지 세우게 되었습니다. 평소 달리던 거리를 늘려가며 10km 마라톤을 위한 체력을 만들었고 드디어 결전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하루새 기온이 뚝 떨어진 지난 17일 서울 여의나루역 인근 한강공원에서 열린 서울 라이프 마라톤 대회는 수많은 러너들로 뜨거웠습니다. 집결지에 도착해 간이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물품 보관소에 짐을 맡긴 후 상의에 배번호표를 붙였습니다. 달리기에 편한 반팔과 반바지를 입고 위에 얇은 바람막이를 걸쳤지만 갑작스러운 추위에 후회가 됐습니다. 주변의 많은 러너들도 갑작스러운 추위에 스트레칭과 제자리 뜀뛰기를 하며 몸에 열을 올리는데 바빴습니다. 오전 9시 정각 하프 코스를 달리는 러너들이 먼저 나갔습니다. 이어 5분 간격으로 10km 코스를 달리는 A그룹, B그룹이 스타트를 끊고 나면 내 차례인 C그룹의 출발입니다. A, B그룹의 경우 1km당 6분 페이스 이내만 신청이 가능한데 평소 6분 초반대 페이스로 달려왔기에 C그룹으로 신청했습니다. 순위가 아닌 완주를 목표한 마라톤이기에 달리기 전 페이스 조절을 되뇌었습니다. 9시 15분 C그룹 출발과 함께 10km 달리기가 시작됐습니다. 수많은 러너들이 함께 스타트를 끊자 시작과 동시에 혼전이 일기도 했지만 이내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대회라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과 함께 달려서 그런지 속도 조절이 쉽지 않았습니다. 불과 3km 만에 숨이 차오르기 시작했고 최근 감기에 걸려 호흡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멈추지 않고 크게 숨호흡을 하며 5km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평소 8km까진 무난하게 달렸었지만 이날은 유독 힘이 더 들었습니다. 다른 러너들도 힘들지만 꿋꿋이 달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앞에 가는 한 러너를 내 페이스메이커라고 생각하며 그 사람의 뒤만 쫓았습니다. 어느덧 9km 지점에 도달했고 있는 힘을 끌어모아 다리에 힘을 줘 결국 10km 도착선을 밟았습니다. 완주 기록 10km 55분 53초. 어쩐지 힘들더라니 평소 1km당 6분 초반 페이스인데 대회에선 1km당 5분 35초를 찍었습니다. 달리기가 끝난 후 집결지에서 완주 메달을 받고 쿠키 등이 담긴 소정의 사은품을 챙겼습니다. 주변에선 메달을 목에 걸고 인증샷 촬영이 한창이었지만 기자는 홀로 참가해 아쉬움이 더해졌습니다. 다음번엔 최근 달리기를 시작한 친구들과 함께 나와 다같이 달리기 축제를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씨가 춥고 몸이 움츠러드는 겨울은 러닝에 적합하지 않은 계절이지만 조금만 달리고 나면 열이 오르고 상쾌한 기분까지 더해집니다. 최근 MZ세대를 중심으로 유행처럼 러닝이 번진 가운데 찬 바람과 추위에도 러너들의 열정은 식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